입찰금은 사십팔 개 할까? 사십팔 개. 안전빵으로 가자. 참여 못하는 거 아니겠지? 여기 한 십 초쯤에 열 개를 해놓자. 그래서 이게 사십팔 개가 넘어갈 것 같으면 열 개를 누르자. 불안한데? 아니, 불안한데요 진짜? 다섯 개만 더 하자. 다섯 개 또 해놔. 아니, 넘는다고 설마? 아, 해. 야, 참가는 해야 돼 무조건. 제발 이번엔 좀 잘 나와주길. 내가 여기에 날린 돈이 몇 개냐 진짜. 어? 해줘라. 해줄 때 됐지. 생각을 빨리 해야 돼. 그리고 내가 생각한 대로 가. 그냥 겹치더라도 생각한 대로 가. 일단 아, 어떡하냐. 서리법사 가자. 아, 분노방패독이 있네. 잠깐만, 겹치는데? 아니야, 겹쳐도 그냥 가기로 했잖아. 그냥 가자. 겹쳐도 그냥 가기로 했어. 얘가 져주면 안 되나? 사신 죽을 수 없냐? 아, 그럴 일은 일어나지 않고. 아, 근데 독댐을 버틸 수가 없는데 내가. 방패를 가야 되겠다 이거. 방패를 가고 공격 카운터를 가? 방패도 가야 돼 이거. 어? 이거 이겨줄 수 있지 않냐 독이? 아! 어, 사신 컷. 사신 죽었고. 분노를 할 걸 그랬나? 얼음 하나 해야 되고. 아, 이거 너무 많다. 궁극이 너무 많은데? 그냥 할아버지를 갈걸. 우리 할아버지 갈걸. 분노 할아버지. 분노 할아버지 갈걸. 가속? 가속 안 갈 거거든? 침착하게 해. 이거 한 방 맞으면 죽을 거라 이건 접고, 한 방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제발 이겨줘. 나이스. 일 댐 일 댐 아껴주는 게 나한텐 너무 소중하다. 아하, 이 등? 이 등 갖고는 안 되는데. 좀 좋은데 이거? 잘 나와줬는데 보물?
지금은 약할 것 같은데 내가 이기지 않나 지금은? 아, 못 이겨? 왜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일 대 일 대 아껴주는 게 나한텐 너무나 중요하고. 궁극기 스턴 회복하는 게 다 나와줘야 되거든? 그게 지금 우선이긴 한데 이건 못 이길 것 같고. 이기나? 이기고 회복할 때마다 얼음. 이거 궁극기 배우면은 스턴은 마스터할 수 있고. 아, 제발. 아, 팔십이네. 와, 이걸 다 키웠네. 아, 이게 말이 되나? 마지막에 피 채워주는 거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거. 독 카운터도 다 배워야 되고 방패 카운터도 다 배워야 될 것 같고. 충전 피해. 감사합니다. 그러나 꽃으로 말고 그냥 올라가고 싶어, 일 등에서. 못 이길 것 같고. 토너먼트 핵? 글쎄요. 피 채워주는 것만 나와주면 마지막에. 근데 또 배울 만한 거가 또 나올 것 같긴 해. 나 유혹할 것 같긴 해. 야, 뭐야, 선제 공격을 벌써 배웠다고? 아, 말도 안 돼. 제발 미스. 진짜 몰라, 있을 수도 있어. 아, 나 잠깐만. 궁극기 나와주면 안 되나? 궁극기 하나만? 아, 못 이기는데 이거? 아, 잠깐만, 못 이기는데?
야, 중독 카운터 좀 나와줄래? 이건 배워야 돼. 아, 이거 뭘 가야 돼? 방패를 갈까? 방패를 가자. 방패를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 배워주고. 아, 왜 이렇게 안 나와줘. 아, 제발. 스턴만 먹이면 돼. 스턴만 먹이면 되잖아. 방어를 가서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잠깐만. 이거 쓸걸. 아, 이거 썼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세? 오케이. 독을 배웠나? 아, 배웠네. 아, 배우면 못 이기는 거 아닌가? 아, 다행이다. 아, 근데 분노독 배웠나봐, 얘. 아, 잠깐만. 분노독 배웠나 본데? 아, 얘한테 지나? 맹독 폭발도 배웠는데? 또 얘 만났어. 얘까지만 되면 이기는 거 아니야? 얘 말고 나 이길 일 없을 것 같은데?
방어만 배워줘, 방어만. 얘 뭔데? 분노 연장? 오바야. 전시방패만 나와줄래? 얘 뭔데? 어, 공격이잖아. 나 스턴, 스턴 때릴 수 있어? 아, 얘만, 얘만. 분노, 분노 카운터. 이건 가야 돼. 분노 연장? 이걸 갈까? 야, 잠깐만. 가냐? 냉기 피해? 어! 한 턴만 버텨주면 돼, 진짜. 제발. 너 없잖아. 뭐 없잖아. 너 공격밖에 못하는 애잖아. 제발. 야, 됐다. 이러면 됐다. 죽지 않거든? 얘한테 져도? 갔다. 됐는데? 된 거 같은데, 이건? 아니, 이제 결승 가는 거예요. 우승은 아니고 이건 예선전. 결승 가서 이겨야 돼. 이건 이긴 거 같거든요? 이것까지 있어서. 예선은 통과했다. 진출. 갔다. 드디어 갔다. 그래도 야, 내가 하던 캐릭 하니까 되잖아. 어? 하던 캐릭 하니까 되잖아. 이거 삼 등 안에 못 들면 말없이 방종을 하고 가겠습니다. 멘탈의 타격이 크기 때문에. 제발. 제발. 됐다. 한 턴 살았거든? 와, 상대가 안 되네. 상대가 안 된다. 답이 없네, 이건. 와, 딱 한 명만 이겨줬으면 됐는데. 못 가지 않을까요? 다 지던데. 얘한테 지고, 얘한테 지고. 얘 이기네?
아, 내일 뵐게요.